차에 이것 하나만 두면 세균과 진드기가 싹 사라집니다. 차 안 냄새 때문에 방향제만 계속 바르고 계신가요? 근데 그거 오히려 호흡기 자극 줄 수 있습니다. 대신 차 안에 이거 하나만 두세요. 통계피, 즉 통째 계피 껍질입니다. 왜냐고요? 계피에는 시나믹 알데하이드라는 강력한 항균 성분이 들어있어서 차 안에 떠다니는 세균과 곰팡이의 성장을 직접 억제합니다. 특히 대장균, 살모넬라, 포도상구균 같은 유해균을 효과적으로 막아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게다가 계피에서 나오는 향 성분은 집먼지 진드기 활동을 억제해서 알레르기나 피부 트러블까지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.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통계피를 작은 면주머니나 망에 담아서 시트 아래, 도어 포켓, 컵홀더 같은 곳에 넣어두면 끝. 차 전체로 천연 정유 성분이 은은하게 퍼집니다. 인공 향료 방향제와 달리 두통이나 메스꺼움 같은 자극도 적고 향이 약해지면 햇볕에 잠깐 말리면 재사용도 가능합니다. 가격도 1,000원, 2,000원 정도. 최소 몇 주, 길게는 몇 달까지 사용 가능합니다. 차 안 냄새, 세균, 진드기까지 한 번에 잡고 싶다면 오늘 바로 통계피 하나만 넣어보세요. 당신의 차가 바뀝니다. 당신의 호흡도 달라집니다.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